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금융약자를 위한 포윅스 제, 네, 테크 형들입니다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<laughs> 네.
<laughs> 사실 저희가 처음에 인사를 드렸을 때는 어, 일을 하는데 <laughs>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데 왜 도대체 나한테는 돈이 안 모이나요? 정도로 이제 이야기를 나눠봤던 것 같아요. 근데 그게 뭐 지출 통제가 되지 않아서, 그 다음에 지출 통제가 되지 않는 이유는 목표, 어, 정확한 목표가 없었기 때문이다 라고 좀 공유를 해드렸던 것 같고, 그러기 위해서 정확한 목표 설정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것들을 해야 되고, 그 목표는 대략적으로 뭐 종잣돈을 마련한다든가 그것의 필요성, 그 다음에 주택이나 결혼자금에 대한 이야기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은퇴 자금에 대한 이야기까지 좀 이야기를 나눠본 것 같은데, 오늘 그 부분을 좀 한번 총 정리를 해드리는 시간으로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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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맞아요. 네. 네, 맞습니다.
네.
그래서 먼저 저희가 제일 처음 말씀드렸던 게 종잣돈에 대해서, 시드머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어요. 저희 영상을 보신 분들은 눈치챘겠지만 저희가 목적 자금으로 말씀드린 모든 돈, 그 시작은 이 종잣돈에서 시작을 하게 되죠. 저희가 많은 분들한테 도움을 드릴 때도 그분들이 나중에 아시더라고요. 결국은 종잣돈을 먼저 만들어야 다른 목표를 또는 다른 목적을 더 수월하게 달성할 수 있을 것 같다, 뭐 이런 얘기들을 하셨는데, 어, 제가 그때 말씀드렸던 건 일억 종잣돈을 만드는데 일억에 대한 상징적인 의미를 좀 부여하고 싶다 말씀을 드렸고, 그 이유는 기회가 왔을 때 잡을 수 있는 돈, 그리고 훨씬 투자나 저축을 통해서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는, 어, 분야가 넓어진다. 그래서 일억이 모일 때까지는 현재 가치를 올려야만 미래 가치가 정확하게 늘어난다. 그런 얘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, 이자의 수익률에 너무 집중하기보다는 일단 차곡차곡 종잣돈을 모을 때까지는 좀 꾸준히 인고의 세월을 거쳐서 종잣돈을 만들어야 된다, 이런 얘기를 좀 드렸던 것 같아요.
맞습니다. 쉽진 않으실 건데, 물론 뭐 시작이 반이다라는 말도 있는 것처럼 뭐 백만 원?
네.
우리 한 달에 백만 원씩 열심히 모으시면 뭐 칠 년이라는 시간 사실 금방 가거든요. 뭐 저희 뭐 칠 년 <laughs> 네, 정말 금방 가는 것 같은데, 어, 사실 그 시간을 조금 잘 이렇게 견디시면서 같이 해나가시면 충분히 종잣돈 마련되신다라고 생각이 되고, 그 종잣돈이 만들어지신 다음에는 사실 그 이후에 어, 조금 더 나의 삶을 선택할 수 있는 폭이 좀 다양해진다라고 보셔도 어, 틀린 말은 아닐 것 같아요.
네. 아, 금방 가죠. 네. 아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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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
네네.
위기가 왔을 때 뭐 충분히 그 위기를 만회해 줄 수 있는 돈이 될 수도 있고, 또 남들이 위기라고 느낄 때 나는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줄 수 있는 돈, 그게 종잣돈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
음. 음.
그리고 다음으로는 저희가 이제 결혼자금 이야기를 꺼내면서 이제 주택자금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나눴었는데, 어, 뭐 계속 뭐 반복하고 있는 내용이지만 결혼자금은 사실 충분히 어, 이제 우리가 직장 생활을 하면서 소요되는 비용들 정도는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범위다라고 생각하고 있고, 그에 반해서 이제 주택의 문제가 현실적으로 우리가 뭐 요즘에 비혼주의다 이런 말들을 좀 많이 양산하고 있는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 네. 네, 그렇죠.
네.
보통 결혼자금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받으시는 분들이 대부분은 주택으로 연결되기 때문이거든요.
음.
솔직히 결혼 요즘 스몰 웨딩도 많이 하고 본인이 축의금을 받지 않는 결혼식을 호텔에서 하지 않는 한 <laughs> 어, 주택 때문에 많이들 고민을 하시는데, 그 주택은 한 가지 제가 꼭 기억하시라고 얘기를 했죠. 거주와 소유는 별개로 생각을 하시고, 단지 소유는 어, 우리 대한민국이기 때문에 유동성 문제, 뭐 이익을 실현하기 위해서 아파트로 하셔라. 그리고 아파트로 하시는데, 어, 수익을 실현한 후에 다른 또 수익을 찾아 나서기도 하겠지만, 부동산이나 빌라보다는 대한민국이기 때문에 아파트를 갖고 있자, 뭐 이런 얘기를 제가 했죠.
우리가 주택을 꼭 소유해야 될까요? 에 대해서도 조금 부연 설명을 드렸던 것 같은데, 우리 열심히 지금 근로 활동, 이제 노동 활동을 하고 계신데, 자, 이런 소득을 우리 플로우 소득이라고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.
네, 맞아요.
이 플로우 소득에서 어, 우리가 사실 궁-, 궁극적인 방향은 우리가 일을 하지 않는 시간에도 돈을 벌 수 있도록, 예, 자는 시간에도 돈이 들어올 수 있도록 그런 스탁 소득이라고 하는 자본 소득을, 자산 소득을 꼭 반드시 취득하셔야 말씀해 주셨던 상대적인 박탈감, 뭐 주변에 누구는 얼마 벌었는데 하는 박탈감에서, 어, 자유로워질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. 자는 시간에도, 네. 음. 음. 네, 맞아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난 시간에 은퇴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렸었죠. 대충 어느 정도 필요하다 제가 말씀을 드렸었거든요. 월 이백만 원 쓰는 기준에 삼십 년 후에 내가 월 이백만 원씩 쓰려면 연 이천사백만 원, 그걸 쓸 삼십 년 후에 어, 그 물가 상승률을 감안했을 때 약 육천만 원이 넘는 돈, 그거를 삼십 년 동안 쓸 돈 십구억. 그 중에 이백만 원씩 쓰려면 제가 칠십 퍼센트를 준비해야 돼요. 기업과 나라가 도와주는 돈 빼고. 그런데 그것을 경각심을 갖고 계시되 일찍 시작하셔야 준비해야 될 돈들이 부담감이 준다, 이런 얘기를 제가 했었죠.
맞습니다. 지금 뭐 또 우리 은퇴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정리해 주셨는데, 사실 저희가 뭐 은퇴라는 부분을 너무 그동안 막연하게만 생각했지, 뭐 얼마가 있어야 될까, 뭐 얼마가 필요해야 될까를 뭐 사실 뭐 심각하게 고민하신 분은 저 포함해서 많이 없으신 것 같아요.
네.
근데 어, 정말 우리가 은퇴를 하려면 지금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뭐 수십억, 뭐 십억 단위의 돈이 필요한데 사실 지금부터 뭐 포기하셔라 라고 해서 드리는 말씀은 아니었, 아니었고, 어, 조금 더 그 어떤 고민의 시기나 결정하는 시기를 좀 당기시면, 어, 그 무게감이 좀 덜어질 수 있다, 이렇게 좀 편안하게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.
네. 네.
어, 그리고 더불어서 연령대별로 사실 준비하시는 전략이 좀 다르다라고 생각이 되는데, 어, 오십 대 이상의 은퇴 기간이 얼마 남지 않으신 분들은 일단 내 국민연금 가입 현황을 조금 조회해 보시고, 어, 반드시 백이십 회차 십 년 이상 가입 기간이 유지되고 있는지, 부족하다고 하면은 이제 일시금으로 넣는 것도 가능하거든요.
음. 네네.
예, 그런 부분을 좀 충분히 뭐 자녀분들의 도움을 받으셔서, 어, 가장 그 부분을 먼저 점검하셨으면 좋겠고, 이제 이십 대 포함 이제 뭐 삼십, 사십 대 좀 경제 활동을 좀 활발하게 하시면서 아직 은퇴 시기가 최소한 십 년에서 이십 년 정도 긴 시간 남으신 분들은 지금은 조금 더 적극적으로 좀 자산을 증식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활용해서 충분히 화폐 가치를 좀 지킬 수 있는, 어, 그런 준비를 하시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되네요.
네. 그래서 이렇게 오늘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. 근데 저는 좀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봐요. 전문가의 도움을 받지 않고 나 혼자 이런 목표들을 다 달성해낼 수 있을까? 계획을 세우지 않는 사람이 없다고들 하잖아요. 하지만 매번 실패를 하시죠. 지금 영상을 보고 있는 분들도 실패를 하시다가 이 영상을 보게 되셨을 텐데 저 또한 그랬고, 어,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중요하다는 생각을 정말 절실하게 해요. 안 해본 것들을 하려다 보니까 실패하는 경우가 높아지는 거거든요. 그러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다면 성공할 확률이 높아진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런 취지로 좀 여러분들이 성공할 수 있게끔, 목표를 달성할 수 있게끔, 어, 이런 시간을 좀 마련해 보았습니다.
사실 뭐 목표 설정에 대한 이야기들을 조금 같이 나눠봤는데, 저희가 뭐 크게 다른 건 없다고 생각합니다.
네.
실행이 뭐 가장 중요하다라고 보고 있고, 어, 우선은 뭐 같이 시청해 주시는 뭐 여러분께서도 부자가 되기 위한 첫 걸음을 내디디셨다라고 생각하고 있고, 그 길에 뭐 저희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, 어, 다음 어, 채널이나 시간들도 유익하게 준비해서 다시 찾아뵙는 것으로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음. 네. 네. 할 얘기가 너무 많아요. 할 얘기가 너무 많은데, 네, 네.
<laughs> 아, 예. 지금 조금 넣어, 넣어두시고. <laughs> 네.
그래서 좀 더 저희가 알차게 준비를 해서 부족한 부분은 보완하고, 그래서 다음 영상들은 더 기대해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.
네네.
이상으로 저희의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 꼭 기대해 주세요.
꼭!
감사합니다.
꼭이요. <laughs> 네.
인사 같이 할까요?
네.
어, 금융약자를 위한 포윅스 제네 테크 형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